스마트하게 하셔서 이번에도 스마트한 걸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해 볼 건데요.
스마트에서 스마트폰으로.
네. 자, 이게 약간 이게 힌트거든요. 나도 모범생.
여러분도 모범생.
여러분도 모범생.
우리는 모범생.
모범생.
박수 한번 치면서 시작해 볼게요. 아, 이게 확실히 두 번째니까 좀 익숙해지셨어요.
네.
인사 좀 괜찮아지셨어요?
네.
네.
네. 저희 지난 시간에 기억나세요? 뭐 배웠죠?
네, 당근 마켓. 네, 당근.
당근으로 저희 중고거래하는 거 배웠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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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어, 두 분이 워낙 지난주에 제가 보니까 스마트하게 하셔서 이번에도 스마트한 걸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에서 스마트폰으로.
네. 자, 자, 아이고. 오늘 뭐 하는지 약간 좀 감이 오시나요? 이게 약간 이게 힌트거든요?
아, 선물.
음.
선물.
좋은 거 주시나요?
자, 네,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생일이 좀 더 빠르시다고 하셔서 좀 더 큰 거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이에요. 한번 열어보세요.
네. 와.
아니요, 아니요. 지금 어, <laughs> 우리 정미정 선생님께서 어, 심지어 더 놀라운 건 뚜껑을 열기도 전에 와 하고 보고 와 이러셨어요.
아니요, 열어보고 했어요.
열어보고 하셨어요?
네.
자, 아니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네, 선물 제가 채워드릴 건데요.
네.
스마트폰 그리고 선물. 오늘 뭐 배울 것 같으세요?
스마트폰으로다가 선물을 구매한다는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스마트폰으로 선물을 주고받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남혜순 모범생님, 평소에 주변에 뭐 자녀분들이나 스마트폰으로 선물 주고받거나 했던 이런 거 뭐 잠깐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네.
네.
친구한테 그 립스틱 생일 선물로.
네. 배송 받으셨죠?
예, 예.
그래서 사용하신 거.
네.
혹시 정미정 모범생님은? 네.
네, 저도 받은 적은 생일 때 케이크를 받아본 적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물어보니까 직접 그 빵집에 가서 그렇게 구매한 적은 있어요.
네. 아, 교환권 같이 해서 보여주고 받아온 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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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선물을 해본 적은?
없어요.
없어요.
아, 스마트폰 해본 적은 없으시고.
네.
네, 네.
잘 오셨네요. 오늘 해보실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먼저 카카오톡 앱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눌러주시고요. 어떤 사람에게 선물 줄지 먼저 한번 봐야 돼요.
네.
그럼 친구 목록에서요.
네.
생일인 친구 목록 있죠?
네.
네.
내 친구들 중에 생일이 가깝거나 있으면 여기 목록이 뜰 거고 없으면 안 뜰 거예요.
네.
일단 정미자 모범생님은
저는 생일 친구 없는데요.
없는 것 같고요.
네.
저는 있어요.
누구의 생일이에요?
우리 작은 며느리.
우리 작은 며느리 옳았구나.
네. 옳았구나.
딱이네요. 그러면 선물하려면 먼저 쇼핑, 쇼핑 한번 눌러주실래요?
네네, 네네.
자, 누르면 화면 넘어갔죠?
네.
네네.
거기서 첫 번째 선물하기라고 있을 거예요.
아, 네.
찾으셨어요?
네.
네.
선물하기 누르시면 그럼 처음에 이렇게 동의하고 이런 게 나올 거예요. 네, 전체 동의하시잖아요. 그럼 여기 필수가 있고 선택이 있어요.
네.
근데 보시면 필수는 이거를 반드시 동의해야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선택은 보통 이런 거예요.
아, 마케팅.
마케팅. 그래서 가끔 우리 전화 오잖아요.
네.
뭐 무슨 보험 가입하세요? 무슨 상품? 이거를 동의해서 나의 연락처가 가서 전화가 오는 거거든요.
네.
그런 게 귀찮으시면 요거는 선택 안 하셔도 돼요. 해제.
아, 해지.
이해되셨죠?
네네.
그래서 저는 필수만 동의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회원가입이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넘어가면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올 거예요. 카테고리.
네.
네.
여기까지 따라오셨을까요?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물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을 먼저 선택해서 그 사람에게 선물을 보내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선물을 먼저 찾고 요거를 사람에게 보내는 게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네네.
자, 그럼 먼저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는 게 사람을 먼저 정하고 우리가 선물할 때가 많아서요.
네.
자, 먼저 우리 아까 남혜순 모범생님은 며느님 선택하면 될 것 같고,
네. 사- 네. 네네.
우리 큰딸한테 하겠습니다.
큰 따님께 좋습니다. 저는 어... 저 누구한테 할까요? 저도 한 명 추천해 주세요.
에이, 여자친구.
애인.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야.
<laughs> 자, 자 그럼 여자친구 만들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저는 남혜순 모범생님께 자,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두, 네, 남혜순 모범생님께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좋은 거 주세요.
눌러보세요. 누르셨죠?
네.
일 대일 채팅 있죠?
아, 네.
네네.
눌러볼게요.
네.
채팅.
더하기 보이세요?
네.
네.
더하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네.
네.
아, 선물하기.
여기 선물하기 있죠?
네.
네.
선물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선물하기.
그러면 내가 선택한 사람에게 선물하기로 넘어가요.
네.
여기 보면 우리 지난주에도 왜 당근에서 구매할 때 막 의류 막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네네.
선물도 비슷해요. 가면 이렇게 생일 선물 뭐 보면 읽어보세요. 한번 볼게요.
여기서 나온 게 이런 선물은 어때요? 생일, 집, 결혼 이런 거 이런 게 나오네.
네, 집들이 네.
네네.
이게 이제 선물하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항목 나눠본 거예요.
아, 네.
아까 따님께 어떤 거 해주시고 싶은지, 며느님께 어떤 거 해주고 싶으신지, 네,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쭉 나와요.
네.
가격도 나오고 이미지도 나옵니다. 쭉 내려보세요. 이렇게 쭉쭉. 네, 쭉 나오죠.
네.
다양한 거 나오죠.
네.
남혜순 모범생님 뭐 보이세요?
네.
뭐뭐 있어요?
저는 케이크 보내려고 케이크를 눌렀거든요.
네, 케이크도 종류가
음. 여러 가지 많아요.
음.
엄청 많이 나오죠.
네.
네. 또 하나 방법이요. 위에 보면 여기 돋보기가
네.
네.
있어요. 직접 검색해도 돼요.
검색이요.
네.
이해되시죠?
네네.
네네.
한번 검색해 보실래요?
네.
네. 저는 커피를 드리고 싶어서 자, 커피를 쳐볼 거고요. 커피 드시나요? 두 분?
네.
네.
커피랑, 커피만 드릴까요? 아니면 좀 이렇게 좀 너무 심심하니까 케이크도 하나 드릴까요?
조각 케이크.
조각 케이크, 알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만요. 이만 원권을 제가 눌러볼게요. 이제 이걸로 한번 볼게요.
네.
눌렀어요.
네.
그러면 선택이 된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네.
이제 이걸 결제하는 게 넘어가요. 선물하기 누르면요.
선물하기.
금액이 나와요. 그쵸?
네.
개수랑 이런 거랑 우리 하나 선물할 거니까요.
네. 아, 나는 우리 딸내미 둘이니까 두 개 누를게.
그래서 뭐? 어.
아, 두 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이 누르고, 네, 이동.
아, 됐어요. 어, 이동. 네.
그래서 선물하기 한번 더 누를게요.
네.
그 화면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메시지라도 있으면 좋잖아요. 그것도 여기 구현이 되어 있어요.
아,
카드 이미지도 고를 수 있어요, 내가.
네.
여기 넘겨보세요.
아,
이렇게 넘기면 선택하면 이제 이런 게 나가는 거예요.
네.
이해되시죠?
네.
네네.
그림 바뀌죠?
네.
그럼 내가 예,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선택해 보세요.
아,
저는 두 분께 공부 열심히 하시라 응원합니다 보내드릴 거고요. 고르셨나요? 자, 남인수 모범생 고... 네, 디자인 또 신중하게 고르십니다. 네, 예쁜 디자인 하시죠? 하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조금만 내려보면 글자 쓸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잘할 수 있어요.
거기를 눌러보시고, 네, 얘를 지우면 이거는 이제 어, 진짜 며느님과 따님에게 하실 말씀 있죠.
여기.
네.
네, 그걸 한번 써볼게요.
네, 사랑하는 우리 딸, 요즘에 힘든 거 알아. 언제나 엄마는 너희 편.
그냥 저는 간단하게 은정아 생일 축하해. 사랑해.
어, 네. 쓰시는 데까지 하셨죠? 네. 그럼 이제 다 끝난 거거든요. 이제 뭐만 하면 되면 결제만 하면 돼요. 밑에 결제하기 있죠? 금액 결제하기. 네. 눌러보세요.
네.
결제 방법.
네, 그럼 결제 방법 선택하라고 밑으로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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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게 신용카드로 하는 게 있고 휴대폰으로 하는 게 있고 이체하는 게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눌러서 우리 결제할 때 인증하고 개인 정보 넣고 해서 결제까지 하면 보내집니다. 그럼 제가 결제하기 눌러서 선물 보낼게요.
네.
자, 자, 보냈거든요. 혹시 뭐 바로 갔나요?
아, 네, 왔습니다.
네. 네. 제가 두 분 같이 드시라고 아까 넉넉하게 우리 작가님 결제를 했어요. 네, 이렇게 맛있게 드시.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야. 두 분도 아까 큰 따님이랑 며느님께 선물 보냈잖아요.
음. 네.
답장 오셨거나 한 분 계신가요?
네, 왔어요.
네. 네.
큰딸한테 왔는데 너무 좋았나 봐요. 엄마 이렇게 왔고요.
물결. 엄마. 네.
네, 그렇게 하고 왜 두 개나 보냈어? 그리고 물음표 막 이렇게 보내주고 나는 괜찮은데 크크크크 그러고서 엄마 지금 배우고 있는 중 하고 보냈어요. 그랬더니 응 고마워 이렇게 왔어요.
아이고야. 아, 이렇게 <clears throat> 뭔가 이렇게 스마트 하기까지는 어렵지만 또 이렇게 막상 하면 이런 감동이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선물 받기랑 선물하기도 배워봤고요. 자, 받은 선물을 요거 사용하는 것까지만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아까 받은 메시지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네.
자, 자, 같이 보실게요. 자, 여기 보면 메시지가 왔어요. 그럼 요거 메시지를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제가 보낸 선물이 나오죠.
네.
근데 이걸 우리가 써야 되잖아요. 사용을 하는 방법이 요거를 교환권 저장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바코드, 네. 네. 이제 앨범 가보세요. 네. 그러면 여기.
어, 네.
네.
실제로 이따가 커피숍 가서는 요걸 가지고 바코드가 됐든 인증하는 거 보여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까지
네.
네.
배워봤습니다. 저 이렇게 선물을 받으셨잖아요. 그럼 선물이 두 가지 종류인데 첫 번째는 좀 전에 제가 커피 이런 거 선물 드린 것처럼 바코드, 카드 저장해서 근처 커피숍 가서 교환하는 방법.
네.
네.
또 하나는 배송지 입력이 바로 떠요, 이번에. 거기에 우리 주소를 눌러서 배송하기 누르면 배로 바로 받는 방법.
네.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네.
그리고 모든 선물에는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유효기간 놓치지 않도록.
네.
요거, 요거 중간중간 유효기간 한 달 남았어 이런 메시지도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꼭 확인해서 선물 보낸 사람의 마음이 뭔가 이렇게 되지 않도록 잘 감동 표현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잘 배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선물 받았으니까 사용하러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기분 좋게. 가시죠. 가시죠. 자, 자 들어가시죠.
네.
자, 자주 오시고요. 자, 저희 아, 아까 제가 쿠폰 드린 거 있죠?
네.
키오스크 한번 사용해 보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매장에서 먹어요.
네.
그다음에 어, 주스 뭐 할까요?
음. 키위 주스.
키위 주스?
네, 어, 키위 주스.
네, 키위 주스.
음.
선택 완료 밑에 누르시면 돼요. 맨 밑에. 네. 그러면 되고요.
아,
그다음 오렌지 당근
오렌지 당근 주스
어.
주스. 이거는 선택 완료.
완료. 네.
음. 아까 선생님 뭐 드신다 그랬어?
아니, 또
저는 밀크쉐이크 먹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네. 거기서 커피 밀크쉐이크 먹겠습니다.
이거요.
네.
어, 선택 완료.
선택 완료. 네, 됐습니다.
네.
그러면
저, 결제하기.
결제 완료. 결제하기.
결제하기.
응.
네. 품목 확인해 보시고 이거 맞죠?
네.
네. 그리고 다음 눌러주시고요.
하고, 다음.
다음.
자, 그런 다음에 자, 회원 아니니까 저희는 다음으로 하시고요.
네.
어떤 걸로 결제해야 되죠, 저희?
쿠폰.
네, 맞습니다. 쿠폰 눌러주시고, 아, 저희 아까 제가 뭘로 보내드렸죠?
그 다음에 네.
카카오 쿠폰이죠?
카카오, 네.
그럼 쿠폰 결제.
이거?
네. 그리고 쿠폰을요, 얘를 눌러야 돼요.
네. 아, 이거 눌러야지.
눌러야 바코드가 나옵니다. 자, 하고 얘를 한 번 더 누르면, 네,
아, 바코드 나오네.
여기다.
바코드를, 네. 자, 바코드 위치를 잘 잡아서, 네.
어. 어, 됐다.
아, 됐어.
어.
자, 네. 헉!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대기번호가 몇 번이죠?
삼백오십삼 번.
삼백오십삼 번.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자, 아유, 키오스크로 주문하기까지 성공하셨습니다.
네.
대기하고 계시죠, 저희?
자, 자.
선생님 거 먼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건 내 거.
음.
네.
자기 거.
네. <laughs> 저희 그래도 짠 한번 하시죠.
우리만 먹어서.
네.
네, 아우, 오늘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한번 맛보시죠.
네.
네.
음, 음, 맛있다.
아우, 맛있어.
어떠세요?
맛있어.
너무 좋아요.
제가 사드린 선물로 받으니까 또 맛이 더?
네, 더 맛있어요.
<laughs> 아까 우리 남혜순 모범생님, 그 며느님께서 답장 주셨다고요.
<laughs> 네. 네. 네, 답장이 왔어요.
네.
야, 니네 며느리 오늘 잠 못 자겠다. 우리 어머니 너무 좋으시다고 여기 가서 저기 가서 자랑하게
그러니까 이건 이건 자랑.
이거 몰라요, 지금.
생겼어.
이거 찍으러 온 거.
음, 음,
아, 촬영하는 거 모르세요?
네. 따로 살아서 몰라요.
음. 어?
이걸 보내니까 이렇게 고맙다고 답장이 왔어요.
아유, 며느님 케이크를 보냈더니 어머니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웃음 웃음 이렇게 왔어요.
네네. <laughs> 이거 오늘 배운 보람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이고. 그쵸.
네.
스마트폰으로 선물하기 처음 해보실 거고,
네.
네네.
그리고 지난주에는 당근 앱으로 중고거래도 처음 해보신 거고,
네.
네.
해보시니까 일단 전 소감이 궁금하거든요. 한 분씩. 네.
뿌듯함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앞으로 더, 더 많은 거를 배워야 되겠다는 그런 자신감이 생깁니다. 음, 잘 써보겠습니다.
아, 네, 다행이에요. 축하. 네, 아유, 보람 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이제 앞으로 이렇게 친구들 생일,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아들 다시 볼 거 아니에요. 이런 거 할 줄 안다는 그 자체가 그 나는 그렇게 너무 좋아요.
네.
앞으로 그거 많이 사용할 거예요.
아, 앞으로 포기하지 마시고 제 모범생과 함께 계속 공부하시면 되는 약속.
네.
그럼 저희 인사 기억나시죠? 여기는 카페니까 짧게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나도 모범생,
여러분도 모범생.
여러분도 모범생.
우리는 모범생. 자, 수고하셨습니다. 짠 한번 하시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